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전세계 축구 팬들이 경악했습니다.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가 발표한 올해의 골 수상자. 그 영예의 주인공 앞에서 축구의 신이라 불리는 리오넬 메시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압도적인 표차로 밀려났습니다. 그는 바로 우리의 손흥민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한 사람의 도전과 열정, 그리고 나이를 뛰어넘는 불굴의 의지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삼 년간 몸담았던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 미국 엠엘에스의 로스앤젤레스 에프씨로 이적한 손흥민. 그의 나이 삼십삼 세 축구 선수로서는 결코 젊지 않은 나이였습니다. 해외 언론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전성기는 끝나다. 이제 은퇴 준비를 위한 이적이다. 메시의 그늘에 가려질 것이다. 특히 메시가 있는 리그였기에 더욱 비교가 심했습니다. 삼십팔 세의 메시는 이미 엠엘에스에서 전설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과연 손흥민은 이 새로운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손흥민은 이런 의심과 편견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십삼 년간 쌓아온 프리미어리그에서의 명성을 내려놓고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시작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 일 텍사스주 댈러스의 도요타 스타디움 엘에이에프씨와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이날은 손흥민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바로 MLS 데뷔전이었던 것입니다. 전반 육 분 페널티아크 왼쪽 부근에서 손흥민의 팀이 프리킥 기회를 얻었습니다. 공과 골대 사이의 거리 약 이십 미터. 결코 쉽지 않은 각도였습니다. 그 순간 손흥민이 직접 키커로 나섰습니다. 수비벽이 세워졌습니다. 골키퍼는 긴장한 표정으로 골문을 지켰습니다. 손흥민의 오른발이 공을 가격했습니다. 공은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며 수비벽을 넘어갔습니다. 골키퍼가 손을 뻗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공은 골문 왼쪽 상단 구석 정확히 그곳에 꽂혔습니다. 골. MLS 데뷔골, 그것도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말입니다. MLS 사무국은 즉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한국의 슈퍼스타이자 MLS 역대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손흥민이 놀라운 프리킥골로 MLS 데뷔골을 터뜨렸다. 월드 클래스답다. 그리고 골은 팬 투표에서 무려 육십 점 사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MLS 이 주의 골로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손흥민은 이후 아홉 경기에서 무려 여덟 골을 추가로 터뜨렸습니다. 총 열 경기 아홉 골 삼 도움, 새로운 파트너 드니 부앙가와 함께 일곱 경기 동안 열여덟 골을 합작하며 MLS 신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삼십삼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단숨에 엘에이에프씨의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팀 순위도 삼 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 닷새 동안 진행된 특별한 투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MLS 올해의 골을 선정하는 팬 투표였습니다. 후보에는 리오넬 메시를 비롯한 총 열여섯 명의 선수들이 올라 있었습니다. 메시 월드컵 우승, 발롱도르 팔 회 수상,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축구의 전설입니다. 과연 손흥민이 메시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손흥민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메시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차이였습니다. 나머지 열네 명의 후보 중 십 퍼센트 이상 득표한 선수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손흥민의 그 프리킥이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MLS 사무국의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MLS 올해의 골을 수상했습니다. 손흥민의 LAFC 데뷔골이 역사책에 영원히 남게 됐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습니까? MLS 올해의 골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처음 도입된 이래 무려 이십구 년의 역사를 가진 상입니다. 그동안 단 한 명의 아시아 선수도 이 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LAFC 소속 선수로도 단 한 명도 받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이 아시아 역사상 최초이자 LAFC 역사상 최초로 이 영예를 안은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삼십삼 세 많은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고 말하는 나이. 하지만 손흥민은 그 편견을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새로운 리그, 새로운 팀, 새로운 동료들, 모든 것이 낯선 환경에서 다시 시작하는 용기, 그리고 단 삼 개월 만에 역사를 다시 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프로의 자세입니다. 사실 손흥민에게는 이미 이천십구 년에 피파 푸스카스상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번리를 상대로 무려 칠십오 미터를 드리블로 돌파한 터뜨린 골로요. 그때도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그리고 육 년이 지난 지금 삼십삼 세의 나이로 또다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이번에는 나이라는 더 큰 벽을 함께 넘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손흥민과 엘에이에프씨는 엠엘에스컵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 육 위 팀 오스틴 에프씨와의 일 라운드 홈경기. 손흥민의 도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손흥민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 중요한 건 도전하는 용기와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라는 것, 그리고 자신을 믿고 묵묵히 나아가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세의 손흥민이 축구의 신 메시를 제치고 아시아 역사상 최초로 MLS 올해의 골을 수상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전해지는 메시지입니다. 늦은 나이는 없다. 도전은 계속된다. 손흥민의 앞으로의 활약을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